한주간 싱가포르 뉴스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십이일 화요일에 이만 육천 명이 넘었고요. 이십삼일에도 이만 명이 넘었습니다. 이십사일은 해외 유입까지 합치면 만 팔천육백칠십 명이 나오면서 다시 이만 명대 아래로 떨어졌고요. 이십오일 역시 이만 명대 아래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십육일 토요일은 약 만 칠천여 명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만 명이 넘고 나서 싱가포르 국립대 교수는 이게 절정이 아니라면 이 주 안에 최고조에 이르고 그 후로는 안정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코로나 규제를 약간 조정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그게 이십오일부터 시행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만 명이 넘은 날이 두 번이나 나오면서 싱가포르 정부는 이십오일이 아니라 뒤로 미루어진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언제로 미루어질지 어떤 규제들이 어떻게 바뀔지는 추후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현재는 과거의 규제를 그대로 따르시면 됩니다. 하루 방문자 숫자가 다섯 명을 넘으면 안 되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더라도 일 미터 간격을 지키라고 합니다. 이 뉴스에 대한 싱가포르인들의 반응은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합니다. 일부는 중환자가 많이 생겨 의료진들이 너무 고생하는 걸 덜어주는 게 맞다는 반응을 보이는 반면 일부는 어차피 모두 밀접 접촉자의 접촉자인데 이런 상황에서 현재의 규제를 유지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말까지 토요일 오후, 일요일 오전에 싱가포르 전역의 여섯 개의 polyclinic이 코로나 관련 증상의 사람들만 병원 방문을 받는다고 합니다. 원래 polyclinic은 주말에 일하지 않았나 봐요. 하지만 환자의 증가에 따른 일반 클리닉의 과부하를 줄이기 위해 다음 주까지 polyclinic도 주말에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주가 지나면 아마 피크가 지나간다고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싱가포르 전역의 던킨 도넛이 약 일주일간 영업 금지를 한다는 뉴스도 있었고요. 금요일 아침에 싱가포르에서도 인도네시아에서 일어났던 지진으로 인해서 흔들림이 느껴져서 문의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저는 전혀 못 느꼈는데 혹시 느끼신 분들이 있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싱가포르의 양계장에서 Newcastle disease라는 질병이 생겼는데요. 달걀의 안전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호주에서 수입하는 프리 케이지 달걀 있거든요. 가둬서 사육하는 게 아니라 방사닭 계란인데 그걸 드셔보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왜 한국에서 한때 가두어서 사용하는 닭들한테 화학약품을 너무 많이 사용을 해서 달걀에서 그 화학약품이 나와서 난리가 난 적이 있었잖아요. 그 후부터 프리 케이지 달걀을 사서 먹기는 하는데요. 근데 이것도 말이 많더라고요. 하루에 몇 시간만 방사하면 프리 케이지 라벨을 달 수 있다, 뭐 그런 얘기가 있어서요. 사실 백 퍼센트 방사닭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하루에 일정 시간이라도 닭장에서 벗어나 다니는 게 어디냐 싶어서 그걸로 먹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국민 아파트인 에이치디비 옥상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더 많은 태양광 패널을 설치한다고 합니다. 싱가포르는 곳곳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는데요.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슈퍼트리 위에도 있고요. 공원의 시설들 위에도 많이 설치되어 있고 얼마 전에는 호수의 최대 넓이의 태양광도 설치했습니다. 한 택시회사가 삼월 일일부터 택시요금을 올린다고 연초에 발표를 했었는데요. 이제 나머지 택시회사들도 다 함께 택시요금을 올린다고 합니다. 아마 그랩이나 고젝도 요금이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설문조사를 하면 금전적인 보상이나 상품을 준다고 속이고 유명 업체에 대한 설문조사를 한 후에 마지막으로 검증 과정 일환으로 싱패스 큐알코드를 스캔하라고 요구를 한답니다. 그런데 싱패스 큐알코드를 스캔하고 추가 확인 없이 거래를 허가함으로써 피해자들은 사기범들한테 온라인 서비스에 대한 접근 권한을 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사기범들은 그걸 가지고 사업자 등록, 신규 모바일 회인, 회원 가입, 피해자 명의의 신규 은행 계좌 개설 등을 만든다고 합니다. 피해자들은 통신 서비스 제공업체나 은행으로부터 이러한 거래에 대한 통지를 받거나 싱패스 수신함에 개인정보가 검색되었다는 통지를 받았을 때 그제서야 본인이 피해자가 됐다는 것을 알게 된다고 합니다. 경찰은 다른 사람이 보낸 싱패스 큐알코드를 절대 스캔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싱패스는 왓츠앱이나 에스엠에스 등 비공식 messaging 플랫폼을 통해서 큐알코드를 전송하는 일이 절대 없다고 합니다. 프랑스에서는 항생제를 사용해서 키운 닭의 수입을 금지를 했는데요. 이 닭을 먹는다고 사람의 몸에 이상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 아파서 항생제 사용이 필요할 때 이런 닭들을 많이 먹은 사람은 항생제가 잘 안 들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인도와 중국 국경에서 교전도 일어나고 군인들도 사망하는 일도 있고 해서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아졌잖아요. 결국 인도는 중국에서 만든 앱의 대다수를 사용 금지를 시켰고요. 그런데 교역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국제관계라는 게 참 신기하죠. 비티에스가 아이에프피에이 글로벌 레코딩 아티스트 상을 이 년 연속 받았다고 합니다. 한국이 더블유에이치오에 의해 세계 바이오 생산 훈련 허브로 지정되었고 칠월까지 삼백칠십 명의 첫 교육생을 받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더블유에이치오는 한국이 바이오 생산 능력, 훈련 인프라, 그리고 정부의 강력한 의지 때문에 선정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국내 바이오 제약 기업들이 연간 육십만 리터의 제조 능력을 자랑하는데요. 이는 미국에 버금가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 훈련 허브로 한국은 글로벌 백신 허브가 되겠다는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갔다라고 신문이 전하고 있고요. 한국도 상반기 안에 국내 최초 국산 코로나 백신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총 열한 개의 백신을 개발하는 여덟 개 국내 제약회사가 있다고 합니다. 선두주자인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다음 달까지 임상 삼 상 결과를 제출하고 유월까지는 백신에 대한 긴급 승인을 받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미국, 영국, 중국 등에 비해 백신 경쟁에 뒤처졌지만 아직 세계에는 백신이 부족한 나라들이 많기 때문에 한국의 백신이 안전하고 효과가 있다고 입증되면 가능한 널리 백신을 보급하기 위해 한국이 노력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 사진은 싱가포르 경영대학을 지나가다가 우연히 발견해서 찍은 건데요. 영어, 중국어, 타밀어, 말레이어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를 바랍니다라고 적혀 있었어요. 굉장히 오래된 것처럼 보였는데요. 아무런 팻말이 없어서 어떤 사연을 가지고 있는 건지는 알 수는 없었어요. 그런데 요즘 정말 필요한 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가 얼른 진정되고 평화가 오기를 기원해 봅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